닭·오리·계란 이력제도는 어떠한 사건을 계기로 도입된 제도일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미티유의 김대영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닭·오리·계란 이력제도가 본사업으로 시행 중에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 차 시범사업을 시작으로 이천십구 년 이 차와 삼 차 그리고 추가 시범사업을 거쳐 본사업으로 시행 중인 닭·오리·계란 이력제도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이 아주 많으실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닭·오리·계란 이력제도의 도입 배경과 업무에 필요한 기본 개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질문 한 가지를 드려볼게요. 닭·오리·계란 이력제도는 어떠한 사건을 계기로 도입된 제도일까요? 자, 준비되셨다면 본격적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알고 믿고 축산물 이력제로 안심하고 먹자. 진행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축산물 이력제도는 어떠한 업무일까요? 축산물 이력제도는 가축의 출생부터 도축 유통까지의 정보를 기록 관리하고 이력정보의 관리를 통해 축산물 유통의 투명성 확보 및 소비자 안심을 위한 제도라고 규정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유통의 투명성 확보 부분인데요. 닭·오리·계란 이력제의 업무 성격이 명확하게 드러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축산물 이력제 구축 사업은 이천팔 년도에는 국내산 소, 이천십 년도에는 수입 쇠고기, 이천십사 년도에는 국내산 돼지, 이천십팔 년도에는 수입 돼지고기, 그리고 닭·오리·계란 이력제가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닭·오리·계란 이력제 도입 배경을 이해하기 위해서 잠시 이천십육 년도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기억을 되살려보죠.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어떠한 일이 있었나요? 닭·오리·계란 이력제가 도입되는 결정적인 배경이 된 사건의 시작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거의 매년 반복되었던 조류 인플루엔자가 이천십육 년도에도 어김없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평소와는 조금 다른 특징을 보입니다. 조류 인플루엔자는 겨울이 지나면 소강 상태로 접어드는 게 일반적인데요. 이천십칠 년도 여름까지 이어지면서 언론은 연일 무차별적으로 부정적인 기사들을 쏟아냈고, 이러한 정보들을 접하면서 소비자들은 어떠한 반응을 보였을까요?
축산물 먹거리 안전과 방역에 대한 불안감이 불만으로 표출되면서 후폭풍이 만만치 않았는데요. 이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팔월에 엄청난 파장을 가져온 결정적인 사건이 터지게 됩니다. 바로 살충제 계란 파동이죠. 이 당시만 해도 우리의 대응 수준은 어땠나요? 난각에 표시하던 농가 번호는 임의로 지정이 가능했고 유통 경로는 파악할 길이 없었습니다. 축산물 먹거리 안전에 대한 불만과 질타가 그 어느 때보다 높았던 시기였습니다. 살충제 계란 파동 이후에 어떠한 변화들이 있었는지 살펴볼까요? 물론 가장 큰 변화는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하고 있는 닭·오리 계란 이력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난각에 산란일자 표시가 의무화되었고요. 가정용 계란에 대한 식용란 선별 포장업이 도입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계란 유통센터를 도입하기로 발표를 하게 되는데요. 지피센터에서 이피씨센터로 이름이 바뀌어 도입 예정에 있습니다. 국민들이 불만과 질타가 이어지는 엄중한 분위기 속에서 이천십칠 년 팔월 십팔일 당시 김영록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개선 대책을 발표하는 자리에서 국내 계란 안전대책 일환으로 이천이십 년 도입 예정인 가금이력제를 이천십구 년부터 본격 시행하겠다는 발표를 합니다. 살충제 계란 파동 이전에도 닭·오리 계란 이력제에 대한 기본적인 언급은 있었으나 구체적인 내용이 언급된 것은 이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후로 이 년여 기간 동안 착실히 준비하여 본사업이 시작될 수 있었던 것이죠. 이 지점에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산란 일자만으로도 농가정보 확인이 가능하고 문제가 발생했을 때 회수 조치가 가능하다고 판단되는데 왜 이력번호가 별도로 필요한 거죠?
라는 질문인데요. 앞서 닭·오리 계란 이력제를 축산물 유통의 투명성 확보 및 소비자 안심을 위한 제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거래 단계별 정보를 기록 관리하고 문제 발생 시 이동 경로를 역추적하여 문제가 된 제품의 회수 등의 조치를 신속하게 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산란일자보다는 유통의 흐름까지 포함된 개념인 닭·오리 계란 이력제가 한 걸음 더 들어간 넓은 범위의 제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생산 이력 관리와 유통 이력 관리로 구분하여 업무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닭·오리 계란 이력제 도입 필요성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가금 및 가금산물의 위생, 안전상 문제 발생 시에 신속한 원인 규명과 조치로 생산자 및 소비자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것이며, 이를 통한 소비자의 신뢰 확보로 국내 가금산업의 경쟁력 강화와 축산업 발전을 유도하기 위한 정책입니다. 또한 쇠고기, 돼지고기 이력제도의 순기능이 부각되면서 가금 및 가금산물에 대한 이력제 도입으로 국민 건강 안전망을 구축할 수 있는 이점이 있는 제도이기도 합니다.
와우.
닭·오리 계란 이력제 도입 배경과 방향성에 대해서 이해가 되셨나요? 공감하실 것으로 이해하고 이력제 추진 체계에 대한 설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력제 추진 체계는 농림축산식품부가 사업 총괄 및 지도감독, 데이터베이스 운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축산물품질평가원은 시행기관으로 실무적인 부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과 각 시도에는 일부 사무가 위임된 형태입니다. 다음은 닭·오리 계란 이력제의 기본 업무 흐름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유형의 하단에는 대상 유형별 업무가 표시되어 있고, 굵은 화살표로 표시된 업무는 단방향 또는 양방향 간 이루어지는 업무로 보시면 되고, 점선의 화살표는 바로 다음 단계가 아니라 한 단계를 거쳐서 진행되는 업무에 대한 표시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내가 속한 유형에서는 어떠한 업무를 하는 것이고 전체적인 흐름은 어떻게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력제의 추진 배경과 방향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닭·오리 계란 이력제 업무를 하시다 보면 마주하게 되는 용어와 관련 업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해를 하셔야 하는 용어는 농장식별번호입니다. 농장식별번호는 이력제 업무의 주민등록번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농장식별번호는 여섯 자리의 숫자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화면에서처럼 각 지역별로 다른 코드로 부여되어 있고 다섯 자리 숫자가 농가의 일련번호입니다. 예를 들어 서울, 인천, 경기의 지역코드는 일이고 일련번호가 이삼사오육이라면 일이삼사오육이 농장식별번호인 셈이죠. 이천십칠 년 일제조사를 통해서 농장식별번호를 부여했는데요. 이 시기 이후에 농장을 시작하셨거나 휴폐업으로 농장 운영을 안 하시다가 뒤늦게 다시 시작하신 경우에는 농장식별번호 발급을 받으시면 됩니다. 발급 요청은 사업자 등록증, 농장 경영체 확인증 등 관련 서류를 준비하시고 이력지원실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알아볼 내용은 사육현황 신고입니다. 사육현황 신고는 말 그대로 농장에 사육 중인 수수가 몇 마리인지 확인해 주시는 과정인데요. 매월 말일 기준으로 사육하고 있는 수수를 다음 달 오일까지 신청하시면 됩니다. 사육 유형과 종류별 마리수를 신고해 주시는데 이력지원실 일오칠칠 이육삼삼으로 전화하시거나 농가에 발송된 문자를 통해서 신고하시는 방법, 팩스 또는 인터넷을 통한 신고 방법 등이 있습니다. 다만 닭·오리 사육 농가의 경우 계열화 사업자와 계약하여 위탁사육을 하는 경우에는 계열화 사업자에서 대리신고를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으니 농가에서 직접 신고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으로 이력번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력번호는 열두 자리 식별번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력번호 발급 체계를 보면 소는 영 번, 돼지 일 번, 닭 이 번, 계란 삼 번, 사 번은 비어있고 오 번은 오리입니다. 한 자리는 축종 코드고 남은 열한 자리의 숫자는 뭐가 들어가는 걸까요? 닭과 오리는 축종, 도축 연월일, 도축장 코드, 일련번호로 구성되어 열두 자리가 됩니다. 닭, 오리는 도축 연월일로 여섯 자리 숫자로 표시하는 반면 계란은 연도가 빠진 월 일만 표시합니다. 닭오리가 도축연도 두 자리를 추가로 표시하는 만큼 일련번호에서는 계란보다 두 자리가 적습니다. 다음으로 이력번호 표시 의무 대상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닭·오리 도축업자, 식육포장 처리업자, 선별포장업자, 유기축산, 동물복지 인증 농장, 재포장 해썹을 인증받은 식용란 수집 판매업자, 그리고 일만 수 미만 규모의 해썹을 인증받은 식용란 수집 판매업자가 표시 의무 대상자에 해당됩니다. 아울러 농장식별번호가 없는 닭·오리 계란의 경우에는 도축 또는 선별포장이 원칙적으로 금지되고 농장식별번호 발급 완료 이후에 가능하다는 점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이력번호의 표시는 최소 포장 단위가 기준입니다. 벌크나 개체 포장, 그리고 계란은 십구, 십오 구, 삼십구 등 제품의 최소 포장 단위 라벨에 표시하시면 되고, 용도가 가정용이 아닌 경우 이력번호 표시 의무가 없습니다. 전산장애 등으로 이력번호가 정상적으로 생성되지 않은 경우 전산장애 해소 후 소급해서 발급 신청하시면 되며, 전산신고 의무 대상자는 전산적으로 등록한 경우 별도의 보관 의무는 면제가 되나 의무 대상자가 아닌 경우에는 거래 내역을 이 년간 보관하여야 합니다.
여기까지 진도를 잘 따라오셨다면 닭·오리 계란 이력제에 대한 이해도가 많이 높아지셨을 텐데요. 아직 이해가 잘 안 된다라고 하시면 반복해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요. 각 유형별 전산등록 업무에 관한 내용은 유형별로 제작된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이해가 안 된다고 하시면 이력지원실 일오칠칠 이육삼삼 번으로 연락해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확하게 등록한 이력 정보는 소비자에게도 유용한 정보가 된다는 점 기억하시고 업무하시면서 정확한 이력 정보가 유통될 수 있도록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셨군요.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